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오늘 좀 분석을 좀 해드려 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 종목은 에이프로젠제약과 신라젠입니다. 어, 특히 신라젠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그 이래저래 이슈들이 좀 많았었고, 어, 악재들이 좀 많았는데 그 악재들 때문에 좀 많이 떨어졌다가 최근 제약바이오 섹터들 개별적으로 이 개별적인 임상시험 결과들이 나오면서 음, 조금 그 반등을 줄 때 강하게 같이 반등을 주었던 종목이죠. 일단 뭐 요 두 종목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음, 무방에 오셔가지고 오신 분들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시장에 대한 설명들은 제가 어느 정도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 뭐 나쁘지 않았었고 그 예상해드린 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예상해드렸던 그 수치보다도 어, 더 어, 높은 종가로 마감을 하면서 음, 조금 더 기대감을 갖게 해놓은 상태인데, 음, 다만 이제 목요일 날이 옵션 만기일이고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이 이제 우리 시간으로는 금요일이 될 텐데 음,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눈치 보기 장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어, 높아 보입니다. 일단 뭐 그 부분은 어, 무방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아마 브이아이피방에 계시는 분들께는 뭐 상세하게 설명을 다 드리게 될 겁니다. 이제 그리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보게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설명을 아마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한번 살펴보죠. 어, 요걸 살펴보기 전에, 두 종목을 살펴보기 전에 제가 지난 토요일이었던가요? 일요일이었던가요? 일요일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 종목들, 대북주들하고 뭐 에이프로, 저, 에이치엘비하고 요런 종목들을 간단하게 한번 어, 확인 짚어보고 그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북주들 같은 경우에 제가 월요일날 뭐 하한가 갈 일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대신 어, 어느 정도 갭하락은 불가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면서 제가 찍어드린 아난티라는 종목의, 종목을 기준으로 봤을 때 찍어드린 가격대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가지 만 이천오백 원, 만 천육백 원, 그 다음에 만 칠백 원까지 최악의 경우 밀릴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어, 요 사이 어딘가에서 뭐 시작될 가능성이 제일, 여기서 지지되면 제일 좋고, 그렇지 않으면 요 정도 선에서는 지지가 될 것이다. 최악의 경우 여기까지 혹시라도 밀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 제가 아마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어, 두 번째 상황이었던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언제 올라갈 건지는 지금은 알 수 없죠. 아시다시피 대북주들 같은 경우에 이제 서서히 어, 다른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아마 일요일 날 그 낮에 그 올려드렸었을 때 분석해드렸던 그 뉴스를 통해서 분석해드렸던 내용들이 아마 지난 월요일, 화요일, 오늘까지도 아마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왔었고, 제가 분석해드린 대로 아마 거의 비슷하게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또 다른 내용들이 이제 서서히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어, 그 부분은 어 아직은 조금 더 분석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어, 요 범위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일단 어, 지금 당분간은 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리고 요 지역 같은 경우는 갭, 아이 갭은 나중에는 결국은 메꾸긴 메꾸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겠습니다만 어, 나중에는 메꾸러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북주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려, 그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좋은 사람들이었는데요. 음, 좋은 사람들도 보시면은 요 가격대, 요 가격대 두 개를 잡아드렸어요. 그랬는데 어중간하게 그 중간에서 지금 이 저 시작을 하면서 자리를 만들었고, 오히려 이 첫 번째 가격대를 어, 저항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어, 아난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뭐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만 음, 전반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어, 대북 관계가 어, 최악의 경우로 치닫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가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갭을 메꿔 나가도록 아마 어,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에 대해서 음, 뭐 그 이렇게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어, 그 동의를 하시든 못하시든 그 부분은 뭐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닌 것 같고, 어, 아마도 보시면은 뭐 본인이 느끼시겠죠. 이제 그 부분은 뭐 어, 제대로 맞추는지 못 맞추는지는 제가 삼 개월 전에 요걸 찍어, 찍어 드렸던 그 내용입니다. 요때 무렵에 제가 찍어 드렸던 내용이에요. 요거 시작할 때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찍어 드렸던 내용이었고, 요게 지난주에 제가 분석해 드리면서 요 자리가 중요하다. 요, 요거, 요거 보면서 요 자리 유지가 중요할 거고, 요 자리 돌파가 매수 자리가 될 거다. 안, 돌파 안착이 매수 자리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자리가 돌파되고 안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은 쉽게 넘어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쉽게 넘어갔는데 그 다음 고점에서 딱 걸렸죠. 걸렸는데 문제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제가 봤었을 때는 어, 오늘은 매도를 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경고를 지금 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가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더 간다라고 하면 그게 끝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얘가 에이치엘비가 지금 끝이 아니잖아요. 끝이 아니고 계속 어, 임상시험 결과에 따라 가지고 계속 갈 겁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갈 수 없습니다. 가, 가면 안 됩니다. 아마 제가 한창 때도 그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한창도 경고받고 나서 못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어, 개인적으로 조금 이렇게 안 좋은 소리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계셨는데 결국은 제가 여기서 못 감, 요, 요 자리였었죠. 여기서 못 갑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지금 밀리는 상황이었거든요. 못 가는 상황이거든요. 아마 에이치엘비도 어, 똑같은 상황으로 지금 당분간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느 지점까지 밀릴 수 있겠느냐, 한 요 정도까지는 또 밀릴 수 있겠죠. 일 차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어, 어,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음, 한번 좀 끊어주시는 거, 오늘 끊어주시는 게 사실 맞는 자리였고, 제가 아마 음, 어떤 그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아는 분들끼리 얘기할 때는 에이치엘비를 물어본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개인적인 사견으로 오늘은 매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는 또, 또 밀릴 수 있어요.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살펴보게 될, 어, 종목 일단 에이프로젠 제약입니다. 참 문제가 많았던 종목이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종목입니다. 아, 보시면 진짜, 어, 굉장한 내리막이었습니다. 그렇죠. 어, 이게 에이프로젠 옛날 슈넬 생명과학이었죠. 이게 어, 에이프로젠과 이제 그 에이프로젠 상장을 위해 가지고 이걸로 상장을 하네 저걸로 상장을 하네 그러면서 이래저래 많이 해먹었는데 결국은 어, 이렇게 끝이 지금 좋지 않은 상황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요, 요, 요 갭은 여기서 한번 메웠죠. 요렇게 메우고 떨어지더라도 메우고 떨어지는 뭐 요런 상황들 한번 생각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이프로젠제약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 그렇게 썩 반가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오늘 이 상한가가, 어, 보시면 체결 강도도 그다지 높지 않았음을 알 수 있고 칠천만 주가 터졌는데 상한가 잔량이 고작 구십구만 주입니다. 음, 별로 강하지 않았다. 억지로 만든 상한가의 냄새가 좀 많이 나죠. 어, 지금 봤을 때, 어, 대략적으로 놓고 보면 천 원이 안 될 것 같아요. 천 원 안 될 것 같고 천 원 아래 자리 한 구백구십 원대 정도 자리에서는 어, 저항이 있습니다. 구백구십 원대 자리에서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이시라고 한다면 한 요 정도 자리선, 어, 구백팔십 원에서 구백구십 원 정도 되겠네요. 이게 지금 천 원까지 시켰는데 구백팔십 원에서 한 구백구십 원 정도 선, 그 정도 선이면 음, 저항을 맞을 것 같습니다. 저항을 맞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오버슈팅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맞고 아마 또다시 한 번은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만약에 이게 신호탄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 시작하는 신호탄이 된다라고 한다면 일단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해요. 내려오면, 많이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고 칠백삼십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고, 조금 이제 진짜 강하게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한 팔백오십 원대까지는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안 올라오고 그냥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음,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월요일날, 어, 윗꼬리 줄 때, 월요일이 아니라 목요일날 윗꼬리를 줄 때, 어, 한 번쯤은 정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지금 단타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러니까 매수 대기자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늦었죠. 이건 늦은 거고, 제가 볼 때는, 어, 팔백이십 원대, 팔백삼십 원대 정도, 어, 여기서 지지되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지지가 제대로 안 된다라고 한다면 칠백오십 원, 삼십 원 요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안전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중요한 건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안전하게 가야 합니다. 예를 들면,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뭐 장기로 보실 분들은 장기로 보셔라, 단기로 보실 분들을 위한 얘기는 그렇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에이프로젠 제약은, 어, 장기로 보시는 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조금은, 어, 권해드리기가 좀, 음, 애매합니다. 무섭습니다. 무섭기 때문에 음, 지금은 장기로 보시기보다는 단기로 보시는 게 맞고, 보유자분들이시라고 한다면 한 구백팔십 원에서 구백구십 원대 목요일날 윗꼬리 줄 때 거기서 한번, 어, 정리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밑으로 굳이 내가 이 에이프로젠 제약을 나는 꼭 사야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팔백사십 원대에서 삼십 원대 정도 지지하는 상황을 보시고 지지가 된다면 거기서 한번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아, 요 정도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신라젠입니다. 어, 신라젠도 제가 과거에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죠. 어, 그때 분석을 해드렸던 자리가 요 지금 남아있는 이 자리입니다. 그때는 아마 요렇게 분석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때가 이천십구 년이니까 어, 요때 어딘가 무렵에서 제가 아마 여기 어딘가 무렵에서 제가 해드렸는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어디였던 것 같아요. 여기 어디서 여기, 어, 지지를 해야 한다. 지지를 할 걸로 본다. 근데 만에 하나 밀리면 여기까지 밀릴 수도 있다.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더 밀렸고, 그리고 나서 임상 실패라고 하는 내용과 대주주의 매도, 사전 매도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점화한가를 지금 세 방을 맞았습니다. 음, 그러면서 거기서 지금 더 밀렸다가 지금 바, 바닥을 찍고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결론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음, 과거에 제가 여기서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올해 나올 것들이 긍정적으로 보였었고, 그 긍정적으로 시장이 다, 시장도 그렇게 예상을 했었었죠. 그렇게 예상됐던 부분들이 긍정적이었다라고 어, 생각이 들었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요 자리에서는 반등을 주는 게 맞았었다. 요렇게 늦어도 요 자리에서는 반등을 줬어야 했다. 이렇게 봤어야 되는 거였는데, 지금 보면 어, 현재 이 공시 내용에도 보시면은 어, 팔월 달에 나왔던 공시에서 요 내용이 지금 임상 중단 권고 공시가 지금 나온 상태고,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이런저런 찌라시들은 지금 제법 있습니다만 공식적 회사 데이터는 지금 아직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어 뭐 국감에서도 지금 신라젠 얘기가 나왔죠. 이제 또 조사를 좀 면밀히 해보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온 상태고, 음, 좀 이래저래 조금 유리하지 않은 여건입니다. 더군다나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 예고까지 지금 받은 상태예요. 여기서 더 오를 수 없다는 얘기죠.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오르기는 부담스럽다. 어, 목요일날 정도에는 그렇다고 한다면 뭐 신라젠도 그렇고 에이프로젠도 그렇고 이런, 이런 애들이 그동안 이, 삼, 한 이틀간 지수를 끌어왔던 애들이 어, 눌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른 종목이 지금 받아주지 못하면 조금 코스닥 지수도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눈치를 보, 볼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시, 저, 목요일 날은. 그 부분도 감안을 좀 해야 될 것이고요. 일단 요 자리까지 왔어요. 이 하한가를 풀면서 어, 고점을 찍었던 요 자리까지 오늘 찍고 지금 약간 밀린 상태인데, 지금 만약에 이 신라젠 같은 경우에 어, 이게 조금 좀 말씀드리기가 좀 죄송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이쪽 자리 부근에서 지금 매수가 돼서 단가가 지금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으실 겁니다. 지금 이거 최근에 공매도가 없다가 요 이, 삼 일간 급등하는 가운데 지금 대차와 공매도가 지금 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별로 좋지 않은 소식들이 좀 많습니다. 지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부근에서 아마 지금 그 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 부근에서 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음, 지금 당장은 조금 쉽지 않습니다. 내가 오랫동안 진짜 이 회사를 믿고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 종목을 갈아타시는 것도 지금은 고민을 조금 해보셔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회사 측에서 지금 원체 음, 이 강경하게 이 대응을 해주고는 있기는 한데, 현재 객관적으로 보이는 상황은 그렇게 녹록한 상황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음, 이걸 이겨내, 이 지금 과정을 이겨내야만이 어, 어느 정도 이 윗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텐데 아직은 그걸 확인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당장 일단 보이는 악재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어, 조금 과도하게 조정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 전저점 테스트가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어, 일반적인 경우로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한 요 정도 한 만 천 원대, 만 천백 원대, 만 천 원대 또는 만 이천 원 초반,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백 원 정도, 요 정도까지는 일 차적으로 조정을 받을 겁니다. 아마 신라젠이 어, 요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신라젠이 음, 진짜 어, 한 방을 가지고 있다. 어, 이 회사가 절대 죽을 회사가 아니다 라고 한다면 요 자리 정도에서는 반등을 줄 겁니다. 강하게 반등이 나올 겁니다. 요 정도 자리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찌글거리다가 강하게 반등을 줄 때는 나올 겁니다. 반등을 강하게 주면서 그때는 얘를 어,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 요게 돌파가 되기 시작하면 여기까지는 무주공산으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건데 이렇게 올라갈 때 이제 힘을 봐야 되죠. 그때 힘을 보면 아, 얘가 계속 갈 수 있겠구나, 아니면 털어먹기 위해서 올리는 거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음, 정확하게 제가 보는 선에서는 어, 확신을 못한다고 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단 어, 단기적으로 여기까지는 눌릴 겁니다. 눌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 눌리는 상황에서 얼마나 지켜주느냐, 어떻게 지켜주느냐, 수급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그 다음에 어, 차후에 반등이 한 번 더 나오게 될 텐데 그때 반등이 나올 때 얼마나 강한 모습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이 자리를 뚫어주느냐, 돌파를 해주느냐, 요 부분도 아마 조금 신경을 써서 봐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오늘 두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두 종목 다 좋은 말씀을 못 드려서 참 좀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린 종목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보유하지 않은 종목을 제가 설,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야 좀 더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객, 조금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시겠지만 음, 객관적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보이는구나, 아, 요렇게 판단을 하시고, 여기서 뭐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걸 가지고 여기 계시는 분들 손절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다. 고민을 좀 해보시라는 부분에서는 요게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얼마나 강하게 치고 올라가느냐를 놓고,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면 보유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일단 어, 신라젠 보유하고 계신 분들 힘내시고요. 어, 이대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대로 죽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감으로는, 제 감으로는 그렇습니다. 일단 어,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도움이 좀 되셨다라고 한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신라젠 다음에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시점쯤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